이번 영상은 친구들과 함께 사진관에 갔어요. 저희 안녕하세요, 딸기잼 여러분, 딸기수연입니다. 저는 열심히 사회복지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일을 열심히 했는데 영상에 많이 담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보안상 이렇게밖에 영상을 못 남기 퇴근을 해가지고 우리 아기들이랑 다니랑 놀고 브라운이랑 놀고 이제 네일 아트를 제가 이제 따로 받지 않아서 네일 팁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트렌치코트를 입고 롱부츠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실제로 신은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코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입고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저희가 시월이면 헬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코스튬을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프린세스 스튜디오를 예약을 해서 이제 각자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서로 원하는 드레스, 액세서리 이런 거를 고를 수 있는 라피아 사진관에 갔어요. 저는 여기에서 어떤 것을 표현하고자 했냐면 드라큘라예요. 드라큘라인데 숲속에 있는 드라큘라? 청량한 드라큘라를 표현하고 싶었어요. 조금 네, 그래가지고 숲속에 있는 드라큘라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컨셉을 잡고 갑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프린세스 공주 이런 컨셉으로 운영하는 곳인데요. 이제 다양한 드레스와 다양한 액세서리랑 컨셉에 맞는 것들을 조금 많이 추천을 해주고요. 그 중에서 제가 자유롭게 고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제 드레스를 결정하고 나서는 이거는 조금 제한된 선택이 있어요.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식으로 다른 것도 선택할 수 있는지 여쭤봤더니 각자 액세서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랐습니다. 그래서 있는 친구도 보이고 너무 예쁘죠? 그리고 완전 사진 왕창왕창 찍었답니다. 어, 옷 정리하는 것도 도와주시고 너무나 친절하셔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예약제로 시행되고 있는데 이제 네이버 예약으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진작가 선생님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진짜 밝게 웃으시면서 사진을 예쁘게 찍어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다 힘이 됐어요. 어, 작가님한테 반하고 왔다는 사실. <laughs> 열심히 일하시는. 네, 그래서 너무나 좋았고 나 잊지 못할 추억을 친구들이랑 같이 갖게 되어서 너무 좋 친구랑 같이 카페를 왔어요. 자, 거울샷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기 두 명 보이시나요? 제 친구들이에요.
저는 이제 체력이 바닥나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안녕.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That you can see me. Pull me out of here. Feels like I'm drowning. Invisible.